네, 안녕하십니까. 추석 명절 잘 보내셨나요? 네.
네.
밤 많이 따셨어요?
많이 주웠어요.
많이, 아, 주, 많이 주우셨어요? 저 밤 줍는 거 정말 좋아하는데 아직 밤 남아있나요?
한 일주일은 더 있을 것 같아요.
일주일은.
음, 왜냐면 저희 밤은 좀 특별합니다.
네, 마스크를.
침례받은 밤입니다.
<laughs>
<laughs> 계곡 물 속에 들어가 있어서 찔게로 주셔야 돼요.
아, 네. 집게로. 네. 좀 전에 강의 내용에 연관이 된 신조어예요. 엔잡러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여러 가지 직업을 가진 사람을 뜻하고요. 지금 대한민국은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직업도 마찬가지고 제가 봤을 땐 점점 선진국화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일본이 유령의 집이라고 해서 사람이 살다가 살지 않아서 폐허가 되는 집이 많은 것처럼 지금 대한민국도 그러고 있는 추세고요. 그리고 외국에서는 한 가지의 직업이 아닌 여러 가지의 아르바이트와 직업을 가지고 사람들이 생활을 해왔던 게 지금 똑같이 대한민국도 엔잡러라고 여러 가지 직업을 가진 사람을 뜻하는 신조어 두 개 이상의 복수를 뜻하는 N과 직업을 뜻하는 잡을 네, 합성해서 만든 신조어가 생겼다고 합니다. 제가 이 리부트라고 하는, 솔직히 저는 책을 굉장히 싫어해요. 뭐든지 유튜브나, 그러니까 눈이 발달한 사람이 있고 귀가 발달한 사람이 있는 것처럼 저는 귀가 발달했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얘기를 해주는 걸 적어서 내 눈으로 직접 보고 다시 한번 귀로 듣고 해서 그렇게 외우는데, 어, 김미경 강사가 이십 년 이상 하루에 많게는 다섯 개에서 일곱 개의 강의, 강연을 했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했던 스타 강사였는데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이일 새해를 맞이한 지 며칠 지나지 않은 그날 나는 올해 마지막 강의를 했다. 그때 마지막이라고 미처 생각지 못했지만 이날이 내겐 마지막이 되었다. 우리 모두에겐 뜻하지 않게 마지막이 되었던 그날들이 있다. 마스크를 쓰지 않고 지하철을 탄 그날, 북적이는 영화관에서 연인과 꼭 붙어 영화를 보던 그날, 올여름 휴가는 해외 어디로 갈까 설레었던 그날 말이다. 코로나는 강사로 살아온 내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다. 혹시 코로나로 지금 현재 모든 인생이나 아니면은 뭐 바뀌었던 전환이나 시점이 있으셨나요? 그쵸.
많죠, 많죠.
저는 다 있다고 생각을 해요. 모든 사람들이 다. 잘 된 사람도 있는 반면에 안 된 사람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거를 이제 쪽지를 나눠드리면서 생각을 했던 거는 무엇이었냐면요. 일 년 전에 나는 어떻게 살았었지? 그리고 삼 년 전에 나는 어떻게 살았었지? 오 년 전에 나는 어떻게 살았었지였어요. 오 년 전과 지금의 제 삶의 모습은 굉장히 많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근데 변화가 되지 않으신 분들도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어, 여기 보시면 세계 랭킹 육 위까지 갔던 선수고요. 세계 랭킹 일 했던 선수와 같이 이제 골프 캐디를, 프로 캐디를 하면서 저는 인생을 살아왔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구천구백십일만 원짜리가 전표가 두 개가 끊겨져 있는 게 이게 이천십오 년 달에 저에게 선물 같은, 같이, 선물과 같은 분이 한 분이 루비셀이라고 하는 아이템에 눈을 보시고 저에게 제 소개, 저를 소개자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전표를 끊게 됨으로써 제가 이제 요게 이천십오 년 시월 달에 저희 워크샵, 지금은 이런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이런 자리가 아마 앞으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라이징 스타. 여기 지금 보시면 요 분이 태국 분이세요. 한국말을 전혀 못하시는 태국 분이 삼 등을 하시고요. 제가 이 등을 하면서 제 위에 이제 요 수당을 받을 수 있게 해주신 분이 일 등을 하시면서 저희가 라이징 스타로 이렇게 올라갔는데, 저는 이때 캐디라는 직업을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아르바이트가 아닌 아르바이트로 이천십오 년 칠월 달에 육백, 이천십오 년 팔월 달에 오백, 이천십오 년 구월 달에 천사백이라고 하는 수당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런 수당 지급을 받았던 거를 보여주는 거는 아직까지는 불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확실하기 때문에 이렇게 노출을 시킬 수 있는 거고요. 자, 최근 오 년간 다단계 판매원 추수입니다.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 성인이 사천이백육십일만 명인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천십팔 년 다단계 판매원이 구백삼 명, 삼만 명으로 굉장히 많은 숫자의 다단계 판매업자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자, 엄청 많죠. 저희가 셀 수 없을 만큼 많아요. 하지만 이제는 이 많은 네트워크가 다단계가 내 주변에 누군가는 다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쉽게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쉽게 발을 뺄 수도 있는 그만큼의 사업이고요. 자, 오늘은 제가 좀 새롭게 말씀을 드릴게요. 혹시 주식을 해보신 분? <laughs> 월선 언니 주식이라는 거 해보셨어요? 안 해보셨죠? 한 분 계시네요. <laughs> 어떻게 돈 버셨나요? <laughs> 저도 못 벌었습니다. 자, 정보라고 하는 건 참 좋은 거예요. 하지만 많은 정보가 나한테 올 때는 이미 기득권자들이 다 갈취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부동산? 야, 이 땅 정말 좋아. 월선 언니한테 언니 나한테 삼천만 원만 투자해.
일 년 있다가 삼억이 될 수 있어 라고 하는 달콤한 이 유혹이 나한테 온 순간 이미 많은 기득권자들이 기득권층에서 다 그냥 흡수를 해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비전 굉장히 좋은 말이죠. 그리고 세포은행, 셀 뱅크, 스톡옵션. 이제 스톡옵션에 대해서 제가 오늘 좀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모든 비전과 세포은행 그리고 스톡옵션을 아프로존이라고 하는 전 세계 줄기세포 전문 기업에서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면역세포 치료를 위한 cell banking 필수예요. 이제 세포 보관은 필수. 모든 세포 보관을 하면서 암을 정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정보. 자, 저희가 알앤디 센터가 저희 회장님 김봉준 회장님으로 인해서 아프로존으로 인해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완공을 합니다. 자, 첨단 아직까지는, 어, 의료법으로 내 줄기세포를 보관을 하고 한국에서 배양을 하는 모든 과정들이 불법이에요. 하지만 이게 다 이제 정부에서 막아놓은 불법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풀릴 수밖에 없고, 그리고 지금 대기업에서는 그거를 풀릴 수밖에, 풀릴 수밖에 없게끔 만들고 있어요. 지금 현재. 자, 첨단 재생의료법이라고 하는 건, 자, 아이고. 세포치료제, 유전자 치료제, 그리고 조직공학체제, 첨단 바이오 용 복합제제, 요렇게 모든 것들을 다 한꺼번에 만들 수 있는 첨단 의료법이고요. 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주식입니다. 망해가고 있는 방시혁한테 선물같이 비티에스라고 하는 아이돌을 만들었어요. 아무도 투자를 하지 않았었고 여러 번의 실패, 비티에스가 여러 번의 실패를 했었어요. 하지만 어느 누군가의 손길에 투자를 받아서 비티에스가 전 세계 빌보드 차트 일 위까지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많은 노력 끝에 주식이 청약, 주식 청약으로 처음에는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십사만 원, 한 주에 십이만 오천 원인가 십사만 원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건 비상장이었을 때 주식이고 주가고요. 자, 여기 보시면 사 일 빅히트, 어, 이제 비티에스를 갖고 있는 방시혁의 빅히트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빅히트는 오는 오월 오일과 육일 일반 투자자 대상 공모주 청약을 거쳐 이달 중순에 유가증권시장에 상장을 합니다. 자, 방시혁 대표는 천이백삼십칠만 주 칠천삼백삼십칠 주를 보유하고 있어서, 아, 공모가가 십삼만 오천 원이네요. 지금 현재 지분이, 상장하기 전에 지분이 일조 육천칠백구억 원에 이른다고 해요.
정말 꿈 같은 돈이고요. 저희한테 이런 돈이 온다고 해도 저희는 쓸 수도 없을 거예요, 아마. 지금 그래서 삼성 따님이죠. 이서연 삼성복지재단 이사장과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십사 위를 같이 해당된다고 해요. 자, 여기 보시면, 아, 여기 좀 전에 요거를 읽어드릴게요. 자, 따상이라고 저도 <laughs> 이거 얼마 전에 알았거든요. 시초가 공모가 두 배로 결정된 후 상장 첫날의 상한가예요. 그랬을 경우에 방시혁 대표의 주식 재산은 사조예요. 대단하죠. 그래서 그러므로 사조가 정몽구 현대차 그룹 회장을 넘어서 부-, 주식 부자가 오 위에 이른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자, 주식 매수 선택권, 스톡옵션을 받은 임직원입니다. 같이 고생한 임직원에게도 수백억 대의 평가 차익을 기대하고 있다고 지금 모든 주식 투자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빅히트 직원은 칠월 말 기준 삼백십삼 명이 일 인당 육억 천오백만 원어치의 주식을 스톡옵션으로 받았대요. 자, 자, 스톡옵션이라고 하는 건 기업이 임직원에게 일정 수량의 자기 회사의 주식을 일정한 가격으로 매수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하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이 스톡옵션은 회사와 직원을 서로 윈윈 효과를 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그냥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나 혼자 성장하는 게 아니라, 회사 혼자 성장하는 게 아니라 나는 나와 같이 고생한 직원들과 같이 성장을 하고 싶습니다라고 해서 만들어낸 스톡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냥 예를 들어서 네이버, 자, 카카오 다 대기업이에요. 카카오뱅크. 자, 카카오뱅크 처음에 생겼을 때 이게 될까라고 생각하셨나요? 아무도 생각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카카오뱅크 때문에 국민은행, 신한은행, 그리고 하나은행이 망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토스. 저는 아직도 토스를 하지 않아요. 못 믿어서. 근데 이미 전 세계가 인정한 그런 금융 체제, 체계이기 때문에 안 하면 이제는 안 하는 사람이 바보가 되는 시대가 되었어요. 그리고 넷마블. 이 모든 것들이 다 스톡 옵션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제가 이게 바로 넘어갔는데요. 루비셀의 성공 시스템을 그냥 찍고 뿌리고 말하는 그냥 찍고 말의 성공 시스템. 신기하지, 간단하지, 대박이지. 우리 같이 예뻐지고 같이 젊어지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서 우리 같이 회사에서 상장할 때 스톡 옵션 받자. 이 취지로 제가 요거를 만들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직업 중에 쉽게 말해서 쉬운 직업이 있는 반면에 어려운 직업이 있어요. 근데 캐디라고 하는 직업은 저희가 지금 다 해왔던 직업이었는데 여섯 가지를 멀티로 해야 돼요. 근데 얘는 단계별로 찍고 뿌리고 말하면 끝나는 사업이라서 저는 이 사업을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요 나중에 그냥 넘길게요. 아까 제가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엔잡러, 내가 하고 있는 직업이 하나가 있으면 이제는 한 가지 직업으로는 절대 살아갈 수 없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쉽게 선택할 수 있는 네트워크이지만 저는 비전과 스톡옵션과 그리고, 어, 아까 이제 셀뱅크까지 같이 보여줄 수 있는 아프로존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해요. 자, 피부과학을 선도하는 줄기세포 전문기업이고요. 전 세계 줄기세포 전문기업으로 거듭 우뚝 서고 있는 아프로존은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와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 존을 합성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오천만 원 자본금 오천만 원으로 대전에서 영업 개시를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특수판매공제조합에 이천십삼 년 이월 달 서울시 칠백팔십 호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자, 요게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언니 혹시 이거 뭔지 아세요? 이분이 장영실이라고 과학자세요. 조선시대 과학자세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한글을 쓸 수 있는 세종대왕의 절친이었죠. 얼마 전에 천문이라고 하는 그 영화를 보셨었나요? 저는 천문을 지금 총 세 번 봤어요. 세 번 봤는데 보면 볼수록 아, 이게 뭔가의 애국심과 어, <laughs> 저는 이런 거를 한 번도 생전 느끼지 못하면서 살아왔는데 요즘은 제가 아, 독립운동을 하는 그 일제시대로 돌아가면 내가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독립운동을 하고 있을까? 라는 생각을 불현듯 하면서 그런 애국심이 좀 생기더라고요. 대한민국이 참 자랑스러운 나라구나라는 그런 것들. 명나라에서 해시계 만들었을 때 장영실이 그 명나라의 모든 천부적인 능력을 다 뛰어넘어서 더 월등하게 해시계를 만들었고, 이런 것들. 이 장영실이 대한민국 최고의 과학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과학기술의 날 저희가 이천십이 년 십일월에 장영실 과학기술 대상을 저희 회사에서 업계 최초로 획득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삼 년 서울로 올라오면서 본사 확장 이전을 하고요. 이천십오 년은 저희가 이제 건물을 지으면서 사옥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 이월 달에 신사옥, 여기가 현성 제일 빌딩, 현성 제이 빌딩으로 저희 회사에서 갖고 있는 사옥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구월에는 케이지엠피가 아닌 대한민국이 아닌 전 세계 언니 이제 이 월설 언니를 통해서 중국으로 물건이 수출을 할 수도 있을 정도로 전 세계에서 인증을 받은 씨지엠피 공장과 연구소가 오픈을 했고요. 그리고 다산씨엔텍 알앤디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셀뱅크와 이 이천이십이 년 요 중앙 연구소로 스톡옵션 주식을 상장을 합니다. 자, 이천십사 년 이월에 미국 법인을 설립하고 이천십오 년 일월 태국, 이천십오 년 시월 제가 아까 구월 달까지 진행을 했었죠. 그래서 후생 신고가 되면서 이천십오 년 시월에 일본의 법인이 설립을 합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에 말레이시아, 그리고 이천십구 년 삼월에 홍콩, 이천십구 년 오월에 인도, 이천이십 년 일월에 프랑스까지 법인이 지금 현재 설립이 되어 있고요. 자, 요거 영상을 요번에 저희 말레이시아 중앙아시아, 아, 아시아 쪽으로 해서, 어, 저처럼 직급자분들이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화장품의 화자도 모르는 곳에서 그냥 이렇게 저희처럼 모여서 만들어진 직급자분들이세요.
Hello everyone, my name is Johan and I'm a diamond leader and leader of GreatCompany. I sincerely want to congratulate all those people who embark on their journey in making their life go upward and forward only.
아프로존에서 생겨난 직급자분들.
We are committed to providing the best education and training to help you succeed in achieving your best potential in life.
조안이라고 하시는 분은, 어, 저희 이제 탑리더님이 말레이시아에 가서 사업 설명을 할 때 통역을 해주셨던 분이에요.
I strongly encourage for those of you who have not joined us yet to join us so that we will be able to achieve all our dreams together in the future.
어머님이 한국분이고 아버님이 말레이시아 분인데 통역을 하면서 어, 이거 되겠네라고 해서 처음으로 시작을 하신 분이고,
Good things are coming for us, and we want you to join us so we can help people help themselves.
요 분은, 어, 싱가포르에서 영화 제작자 겸 영화 배우시고요. 요 분은 십 년 동안 보험회사에서 top 랭킹 일 위를 하셨던 분. 여기 같은 파트너분이시고, 그리고 이분이 <laughs> 전 세계 굉장히 유명한 메이크업 아티스트세요. 지금 루비셀이라고 하는 이 아이템으로 모든 전 세계에 날고 기는 전문가들이 이제는 아프로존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嗨，大家好，我是 Melody，我 是大家马来西亚 传统生意很成功的生意人，可是我没有享受财务跟时间的自由。在遇到了 Rubicell 这个品牌之后，我的生意现在就去到了不只是在马来西亚，全个马来西亚，把已经去到 了全世界。
혹시 이제 이분이 전달하려고 하는 멘트가 저희가 정확하게 알아듣지는 못하지만 이분의 제스처나 목소리, 톤에서 뭔가의 열정이 전달이 되지 않나요?
OK，我在现在享受时间跟 财务的自由，所以我希望未来的两年可以呃inspire 更多的 想成功 的呃生意人或者是 individual。如果你有梦想，然后不知道怎样去实现，你可以来找我。如果你没有梦想，我可以帮你找到你的梦想。
다 나라는 다르고 그리고 언어는 다르고
你就是那一颗星星，天空中那一 个闪亮的星。
말은 통하지 않아도 그냥 간단하게 찍고 뿌리고 말하면서 할 수 있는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成功係唔容易嘅，但係亦都唔難。
어, 이분의 따님이 난독증?
Teamwork make the dream work。我係 Diamond Michelle，Congratulations To all of my team members, I'm proud of you all.
그래서 말레이시아에서 최고로 유명한 학교, 잘 가르치는 특수학교에 보내고 싶어서 끊임없이 보험을 했었대요. 근데 보험은 꼭 한 달이 지나면 내가 했던 실적이 다 소멸이 된다라고 합니다. 다시 시작을 십 년 매월 그렇게 시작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이분도 지쳐 있었대요. 그러면서 루비셀을 만나서 예뻐지고 다시 전환을 제이의 인생을 맞을 수 있었던 게 아프로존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멋있게 사진을 찍었어요. 이분들의 전 모습을 알고 계시죠? 그쵸?
저한테도 있어요.
네. 이 하나하나 한 분들의 전 모습이 여기 원래 잘 나가셨던 분들의 모습 빼고는 다 정말 멋있어지셨어요. 제가 월선 언니한테 한 가지 질문을 할게요. 예뻐지고 싶고 멋있어지고 싶고 남을 돕고 싶으신가요?
예.
그쵸?
음.
저는 사람으로 태어나면은 누구나 한 번쯤은 꼭 그렇게 살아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이따가 이제 이분들의 모습들이, 전 모습들이 좀 나올 거예요. 자, 모든 특허 기술. 아, 요게 정말 중요한 건데요. 어, 지금 여기 이제 저희 법인을 받은 나라들이에요. 법인 인증을 받은 나라, 나라들인데, 마드리드 협정이라고 전 세계의 화장품을 다 인증, 우리나라 거를 다 법인을 만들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마드리드 협정이 계약서예요. 대한민국 최초고 이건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거예요. 자, 오 년 연속 매일 경제 히트 상품으로 선정이 된 루비셀은 몽드 셀렉션 이천십육, 이천십칠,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사 년 연속 금상을 수상을 했고요. 자, 이천이십 년도 역시 저희가 금상을 수상했지만 여기 보시면 다른 제품들 포유크림과 아토락 앰플, 아토락 미스트까지 저희가 사 개 부문에 다 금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자, 여러 가지 화장품을 사용하지 않고 스킨, 로션, 에센스, 아이크림, 영양크림, 립밤을 홈 케어 기기 한 방에 한 병으로 해결을 할 수 있고요. 쉽고 빠르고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시대가 요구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사업 아이템으로 조금은 더 신경을 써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루비셀의 특별한, 특별한 레시피인데 에어브러쉬, 손을 대지 않고 사용하는 시스템, 그리고 인체 줄기세포 배양액. 지금 인체 줄기세포 배양액의 화장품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대기업에서 많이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희는 이미 팔 년 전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계속 제품 성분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어요. 그리고 파이워터, 저희 회장님만이 알고 계시는 파이워터 비결로 피부의 흡수를 도왔습니다.
자, 에이피엘 프로는 여러 가지의 기능을 갖고 있는데 기능성으로는 미백과 주름을 동시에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식약처에서 인증을 받았고요. 자, 피부 흡수율을 십구 점 팔칠 퍼센트 증가를 시켰습니다. 자, 실험 목적으로 효용성에 대해서 연구 논문과 결과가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에이피엘 프로는 특허를 받아서 대한민국 아프로존에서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물은 쉽게 말해서 증류수, 화장품에 들어가는 증류수가 백십팔이라고 하는 크기를 갖고 있는데요. 저희가 사용하는 파이워터는 오십삼 점 이, 그래서 칠십이라는 피부를 뚫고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사용하면서 저희는 매일매일 예뻐지고 젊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뭐 안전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왜냐하면 저희는 파라벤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고 색소나 알코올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안전한 요 이더블유지라고 하는 세계에서 인증받은 그런 안전한 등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저희 회장님이세요. 점점 젊어지고 계시는 그런 저희 회장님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탑리더님의 이 하관이 바뀌면서 인상과 관상이 바뀌는 그런 화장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단지 그냥 예뻐지고 젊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 최선미 트리플 다이아몬드님, 어, 송희정 더블 다이아몬드님, 그리고 제 모습이고요. 자, 저희 실장님 김재희 리더님. 여기 보시면 그냥 사진상으로만 봐도 옆으로 튀어나온 광대가 리프팅이 되면서 아마 다 본인, 그러니까 앉아 계시는 분들도 다 느끼실 거예요. 내가 화장품을 쓰면서 에, 루비셀을 뿌리면서 얼굴이 어떻게 어떻게 변화가 되고 있는지. 자, 요렇게 똑같은 얼굴로 옆모습도, 자, 라인 자체가 리프팅이 되고 말 그대로 저희가, 어, 좋은, 좋고 비싼 소재의 섬유의 소-, 속옷을, 아트킨이라고 하는 속옷을 입는 이유는 늘어진 살을, 말 그대로 군살이죠. 늘어진 군살. 그 군살, 군살들을 정리하기 위해서 저희는 입는 거잖아요. 체형 보정도 있고 건강 목적도 있지만. 근데 화장품이 젊어지고 예뻐지고 뭐 좋아지는 화장품은 있겠지만 리프팅을 개선을 시킬 수 있는 화장품은 솔직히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얼굴 라인의 군더더기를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요. 저희 김선민 리더님, 환한 얼굴을 가질 수 있게 만들어준 루비셀 제품입니다. 자, 남자분들도 사용하면 할수록 젊어지고요. 이분 진짜 수혜자예요.
그리고 하안검 또한 요렇게 사용하면 할수록 그냥 예전의 나로 되돌려주는 거기 때문에 지금 쌍꺼풀 보이시죠? 이건 쌍꺼풀 수술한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나이가 있으시든 어린아이든 갓 태어난 갓난아기든 누구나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냥 멈춰있는 게 아니라 사용한 개월수와 사용한 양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변화가 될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자, 탈모, 그리고 요분도 지금 십 개월 사용한 얼굴이시고요. 그리고 요 시게야마 아이트리플도 지금 네, 어마어마하죠.
진짜 대박이. 진짜.
자, 아토피. 저는 눈밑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뭐 팔자며 뭐 이런 것도 그렇지만 수술 없이 이렇게 하안검을 좋아지게 할 수 있을까? 요거는 이제 니키비라고 하는 기미의 개선이고요. 남자분, 일본 남자분. 얼굴이, 그쵸. 얼굴 라인이 그냥 예전에 어렸을 때 갓난아기 때로 되돌려주는 것 같으세요. 자, 아프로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스톡 옵션이 가장 최고의 비전이에요. 쉽게 말해서 내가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보너스로 오는 스톡 옵션이 가장 큰 비전이고요. 내가 죽을 때까지 보관할 수 있는 셀 뱅크, 그리고 정말 아프지 않게끔 보관할 수 있는 셀 뱅크, 그리고 회사에서 주는 비전이 또 있습니다. 여행 프로모션인데 지금 솔직히 여행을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저는 이제 호주까지 달성을 했는데 이게 이제 보너스 보상으로 아마 나올 이제 올 요번 달에나 아니면 다음 달 초에 지급이 될 예정이에요. 요 푸켓은 저희가 이제 안정수 리더님하고 저하고 같이 달성을 했지만 이게 돈으로 또 보상을 받았었고요. 자, 그리고 벤츠 프로모션입니다. 예전에는 더블 다이아몬드 이상만 벤츠를 받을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 지금은 골드부터 벤츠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누구에게나 다 기회가 주어져 있습니다. 벤츠 프로모션은 정말 말 그대로 집에서 밥하고 빨래하고 아무것도 사회생활을 하지 못했던 분들, 분들조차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여행 프로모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저는, 어, 솔직히 추석, 그러니까 열, 제가 이제 막 이렇게 열정적으로 얘기를 하다가 추석의 명절이 오 일이라고는 시간이 비어 있었잖아요. 만날 수도 없고, 추석날 누가 저를 만나주겠어요. 가족 말고는. 만날 수도 없고, 그리고 나가서 비즈니스도 할 수 없는 상황에 집에서 그냥 곰곰이 생각을 했어요. 앞으로 내가 이 추석이 지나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머릿속에는 딱 하나밖에 생각이 안 들었어요. 열정이 식지 않게 하자.
열정이 식는 거를, 내 안에 열정이 식는 거를 가장 두려워하자라고 제가 그렇게 다짐을 하고 오늘 이제 어제 밤에 강의 자료를 또 수정을 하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생일이라면서요.